Close your eyes with me, start imagining a world full of love.
반갑습니다 여러분, 강싸부입니다. 이퀄. 오늘은 재규어 마스크 신상이 출시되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하고요. 두 가지 버전이 추가로 출시가 또 될 겁니다. 두 가지 버전에 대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로 이제 디자인적인 부분과 추가로 기능적인 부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 재규어 모델이 출시된 지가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삼 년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재규어라는 이름이 우리나라에서 다이버들한테 자리 잡게 됐고, 또 해외에서도 되게 freediver 마스크로서는 되게 또 인기가 있어서 수출도 하게 됐고요. 카피 제품들 누구나 카피는 할 수 있어요, 비슷하게. 근데 대놓고 카피 제품들도 좀 나오기도 했고, 그런 와중에서 제가 생각해 본 게 더블케이라는 브랜드, 그리고 제품별로 브랜드들을 만들어서 영업을 하고 있고 조금씩 자리 잡아간다, 그런 느낌들이 좀 들었어요. 카피 하시는 분들이 되게 싸게, 심지어 엄청 파격적인 가격, 뭐 이렇게 품질은 저도 안 써봐서 잘 모르겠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안 사시더라고요. 그 얘기는 퀄리티나 아니면 저희 서비스들을 믿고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감사합니다. 재규어라는 제품 이름을 왜 재규어로 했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딱 마스크를 썼을 때 이미지가 동물들을 이렇게 쭉 보다가 순간 재규어가 너무 날씬하고 날렵한 느낌이 들어서 야, 재규어 어떨까 이렇게 해서 이제 제안을 했어요. 그래서 받아들여져 가지고 재규어라는 이름으로 나오게 됐습니다. 그 와중에 우리 최미림 팀장님이 런칭에 엄청난 공을 들였고, 이 자리를 빌어서 재규어 마스크 런칭에 힘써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최초의 여섯 개 모델이 나왔었고요. 미러 타입이 같이 나왔었고, 지금은 미러 타입이라든지 일 세대 재규어 버전은 단종이 됐습니다. 단종되면서 이제 재규어R 모델을 출시를 하게 됐는데, 출시됐을 때 여섯 개 출시가 됐습니다. 골드 모델 두 개, 그 다음에 크리스탈 모델 네 개. 그 부분은 리뷰가 이미 올라가 있으니까 마스크 선택이나 이런 부분들은 리뷰 영상을 한번 참조해 보시고요. 이번에는 조금 메탈릭한 톤 하나 출시를 하고요. 그 다음에 all crystal, 그 다음에 black and white 모델을 출시를 했습니다. 세 가지 모델을 추가로 출시를 했는데, 첫 번째로 크리스탈 클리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 보시면 완전 클리어입니다. 그러니까 스커트만 클리어가 아니라 이 프레임까지 다 클리어예요. 자, 이런 모델은 지금까지 시장에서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 플라스틱을 인젝션 하는 것 자체가 형상이 복잡하기 때문에 완전 클리어로 뽑아내는 게 그렇게 쉬운 작업은 또 아니고요. 그리고 투명은 실리콘 색깔 자체가 좀 변색되거든요. 그래서 오래되면은 좀 노란색으로 되는데, 저희가 그런 것들을 기술 개발을 하면서 좀 색깔 변색에 강하게 하기 위해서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.
안에 anti-fog 필름이 붙여져 있고요. Anti-fog 필름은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. 첫 번째 역할은 당연히 anti-fogging 역할을 하고요. 두 번째 역할은 필름 자체가 안에 내부 기스를 또 조금 방지해 주거든요. 그래서 이중으로 스크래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anti-fog 자체가 발라져서 나오는데 두세 번 쓰시면은 그 anti-fog 자체가 다 날라가요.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anti-fog를 바르고 baking을 하거든요. 빵 굽듯이 이렇게 구워요. 적정한 온도에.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페인팅 돼 있는 상태인데 쓰다 보면 그게 금방 날아가긴 날아가요. 물을 자꾸 먹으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이 따로 anti-fogging 액을 준비를 하셔가지고 하시면 됩니다. 쿠키 하나 드리자면 anti-fogging 액을 저희가 하나 런칭을 하려고 준비 중이거든요. 런칭되면 성능 비교 같은 것도 한번 해보고 리뷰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장점은 이렇게 쓰시면 일단 예, 존잘. 전체적으로 빛이 얼굴에 많이 들어오니까 시야가 되게 좋아져요. 다이빙을 내려가도 되게 밝은 느낌이에요. 주변이 잘 보여요. 두 번째로 보여드릴 모델은 black and white 모델인데 코팅이 메탈 블랙이 코팅이 되면서 스프레이 분사식으로 해서 이 부분을 조금 남겼어요. 하얀색으로. 그래서 썼을 때 all black보단 조금 더 샤프해 보이는 느낌? 그래서 제가 한번 착용을 해 보겠습니다. 이런 느낌이고요. 재규어R 버전의 최대 장점이라고 하면 코 잡는 부분이에요. 이게 부드럽기 때문에 최대한 안쪽으로 넣어서 코를 잡을 수 있어요. equalizing을 아주 편하게 내가 원하는 만큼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다른 스커트들 잡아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깊숙하게 안쪽까지 손을 잡으려면 되게 힘이 좀 많이 들고 부자연스럽다고 해야 되나? 그러면서 스커트가 들려서 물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좀 불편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그런 부분이 엄청 최적화돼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모델은 dark gray 마스크인데요. Dark gray metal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슈트들 보면은 dark gray 색깔이 엄청 인기가 좋아요. 그래서 dark gray를 출시를 했는데 흰색, 그 다음에 투명 스커트, 그 다음에 블랙 스커트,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metal dark gray가 출시가 되었습니다. 마찬가지로 되게 부드럽죠. 그리고 이 흰색 스커트가 다른 회사 모델들은 약간 또 탈색되거나 변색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저희 제품은 좀 오래 써도 색깔이 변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. 가격이 좀 높은 대신에 고급 소재들을 썼기 때문에 퀄리티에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. 그리고 커팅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하이엔드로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요. 이 메탈 코팅 제품은 슈트 색깔과 맞춰서 향후적으로 아홉 가지 색깔이 계속 출시가 될 겁니다. 그리고 곱하기 세 가지의 스커트, 투명, 화이트, 그 다음에 블랙 스커트, 이렇게 스커트가 세 가지 종류로 해서 총 구 곱하기 삼 하면은 스물일곱 가지의 모델이 출시가 되는 거고, 취향에 맞춰서 이렇게 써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착용해 보시고 자기한테 잘 어울리는 모델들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뭘까요?
저희가 한번 만들어 본 건데 상당히 이뻐가지고 출시를 결정을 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딱 끼우는 마스크의 액세서리입니다. 자, 이것도 슈트 색깔과 마찬가지로 메탈 코팅 색깔 아홉 가지가 동시에 출시가 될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끼울 수 있어요. 요거는 액세서리로 세트로 이제 아홉 개 한꺼번에 이렇게 판매를 이제 드릴 텐데, 아무래도 마스크가 가장 내 사진이나 내 얼굴 다이빙 할 때 가장 많이 보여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아이덴티티를 위해서 조금 디자인적으로 많이 신경을 썼고요. 기능적인 부분들은 이미 국민 마스크로 등극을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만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겠죠? 이제 디자인 부분들도 계속 신경 써가지고 조금 더 이쁜 마스크 그리고 편리한 마스크를 만들어내도록 계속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응원 많이 해주시고 어, 어, 이상입니다. 이퀄 띠리릭. 왜? 왜 웃는데? 등장 나름대로 또 등장을 준비를 해야지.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. 우리 함께 노래.